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은 로마서 십삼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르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름이니 거스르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대하여 되나니 네가 권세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려느냐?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그에게 칭찬을 받으리라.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네게 선을 베푸는 자니라. 그러나 네가 악을 행하거든 두려워하라. 그가 공연히 칼을 가지지 아니하였으니 곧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악을 행하는 자에게 진노하심을 따라 보응하는 자니라. 그러므로 복종하지 아니할 수 없으니 진노 때문에 할 것이 아니라 양심을 따라 할 것이라. 너희가 조세를 바치는 것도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바로 이 일에 항상 힘쓰느니라. 모든 자에게 줄 것을 주되 조세를 받는 자에게 조세를 바치고 관세를 받는 자에게 관세를 바치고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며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아멘. 오늘은 그리스도인과 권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날을 규정하는 다양한 신조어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날 이 시대를 뉴노멀의 시대라고 표현하죠. 뉴노멀의 시대, 어, 이것은 사실 이천팔 년도에 있었던 미국발 세계 금융위기 이후로 나타난 그 세계의 경제의 변화를 특징을 통칭하는 경제 용어였는데요. 이게 일반화되어서 지금 이 시대를 표현하는 용어처럼 사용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단어 그대로 과거 시대의 표준이었던 것이 이제는 더 이상 표준이 아니고 과거에 생각할 수 없던 가치들이 부상하면서 이전과는 다른 새로운 표준을 만드는 시대를 의미하는 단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전 과거 세대들이 가졌던 미덕으로 여겼던 이 유교 문화적 가치는 이제는 오히려 꼰대적인 발상이라는 조롱거리가 되고 시대착오적 발상으로 여겨지게 되었습니다.
물론 유교 문화가 깊이 뿌리 잡은 우리나라 문화 속에서 분명히 청산해야 될 모습도 있었죠. 수직적인 관계의 모습들, 직장 사회에서의 문화, 그 남성 우월주의의 문화, 항상 어른들의 말을 들으라 하고 자기 주장을 말하면 예의 없다는 틀 안에서 주입된 이 행동 양식은 이제 바뀌는 시대에 맞춰서 변화해야 될 모습들이지만 그와 더불어 한 사회가 지켜나가야 할 이 권위마저도 함께 상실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스승으로서의 권위, 부모로서의 권위, 지도자로서의 권위, 어찌 보면 지켜져야 할 이 권위마저도 외면하고 구시대의 유물처럼 여겨버리는 안타까운 현실에 놓여 있습니다. 오늘 성경은 이런 시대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에게 권위에 대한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과 태도는 무엇인지를 다시금 생각하게 만듭니다. 사실 우리가 권위라는 단어를 들을 때 굉장히 거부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진짜 권위가 아닌 단순히 힘으로 획득한, 힘에 의해서 요구된, 강요된 권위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권위에는 두 가지가 존재합니다. 첫 번째는 위치적인 권위가 존재하고요. 두 번째는 기능적인 권위가 존재합니다. 위치적인 권위는 뭐죠? 어떤 자리에 위치하느냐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힘과 결정력입니다. 예를 들면 사장의 자리에 있을 때 그 자리에서 결정할 수 있는 결정권과 힘이 있죠. 이게 위치적인 권위입니다. 두 번째는 기능적인 권위입니다. 이것은 자신에게 주어진 자리에서 요구되는 실력, 기능으로 그것을 충족했을 때 부여되는 권위입니다. 팀장이라면 팀 전체를 이끌어갈 수 있는 실력과 포용력, 부장이라면 부서 전체를 총책임하고 이 원하는 목표와 성과로 이끌 수 있는 어, 능력이 구비될 때 생기는 게 권위죠. 이 두 가지 위치적인 권위와 기능적인 권위가 공존할 때 아랫사람들은 자발적인 권위가 형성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위치적인 권위는 있는데 기능적으로 실력적으로 권위가 없습니다. 밑에 사람들이 모르겠습니까? 같은 분야를 생업을 삼고 살아가는데 이 사람이 실력이 있는지 자질이 있는지 내가 배울 점이 있는지 없는지 말을 안 해서 그렇지 다 알고 있죠. 그러면 그 자리에 맞도록 실력이 부족하면 노력이라도 해야 되고 노력이 부족하면 겸손하기라도 해야 되는데 어떤 방법을 택합니까?
가장 쉬운 위치적인 권위를 가지고 자신의 권위를 세우려고 합니다. 그러니 사람들이 앞에서는 네네 하고 따르지만 뒤에서는 어떻게 저런 사람이 저 자리까지 올랐지? 속닥거리는 거죠. 하지만 그런 상황 속에서도 우리 하나님의 백성은 무엇을 기억해야 한다 말씀하십니까? 오늘 일 절의 말씀처럼 그 권위의 출처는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됐다라는 그 사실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물론 속이 뒤집힐 때가 왜 없겠습니까? 나보다 직장 상사가 훨씬 더 실력이 없고 게을러서 한 해 두 해 흘러갈수록 자꾸 밑에 사람에게만 자기 일들을 떠넘기고 실력도 노력도 없으니 스스로 권위를 세우기 위해 위치적인 권위로 누르려고 한다면 속에선 천불이 나죠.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 내가 그 권위를 전복시키려고 혈안되어서 내 인생을 헛되이 보내지 말라는 겁니다. 사실 권위를 인정하지 못하면요, 그때부터는 온통 불만투성으로 변해버리는 게 우리의 인생입니다. 왜 저런 사람이 저 자리에 있지? 이게 맞나? 하나님 왜 저런 사람을 내버려 두시지? 삶이 불공정해 보이고 그 불만이 사람을 넘어 하나님께로 향하게 됩니다. 그러니 내게 주어진 하루의 삶도 긍정적이고 발전적으로 살아갈 수 없게 되는 거죠. 생각해 보세요. 내게 주어진 모든 에너지를 누군가를 원망하고 부정하고 불평하는 데 쓰는 사람이 어떻게 창조적이고 생산적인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다시 말해 우리가 놓인 삶의 자리에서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것은 결국에는 우리를 피폐하게 만들고 좀먹게 만드는 겁니다. 그렇게 로마서 십삼 장에 권세를 인정하라 그 말씀은 구시대적인 발상이나 유물적 사고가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하루를 아름답고 가치 있게 보내는 비결과 직결되어 있는 겁니다. 칠 절을 보시면 한마디로 요약하면 무엇이죠? 그것에 마음 뺏기지 말고 분노하지 말고 너는 너에게 주어진 그 책임을 다하며 너의 삶의 자리를 지켜라 말씀하신 겁니다. 왜죠? 그 권세의 출처는 하나님께로부터니 너가 어떻게 바꿀 수도 뒤집을 수도 전복시킬 수도 없는 영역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저울에 달아봤을 때 그 무게가 부족하다면 하나님이 정하신 그때 알아서 바꾸신다는 겁니다. 바벨론의 벨사살이 그랬죠. 그가 하나님의 저울에 달아봤을 때 부족함이 보였고 이 바벨론이라는 민족이 우상이 만연하고 포악한 민족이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사용하여 쓰셨지만 하나님의 저울에 비추어 봤을 때 부족함이 느껴졌을 때 그 안에서 이제는 새로운 왕국인 페르시아가 들어서게 되죠.
다니엘이 그곳에서 독립운동을 했습니까? 아니면 쿠데타를 도모했습니까? 그냥 자기에게 주어진 그 자리에서 그들의 권세, 왕으로서의 권위를 인정하며 묵묵히 하루를 다른 사람 보기에 부끄럽지 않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충성되이 살아갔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저울이 왕인 벨사살을 달아보았고 왕에게 주어졌던 세계의 통치 제국이라는 바벨론을 달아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권위는 결국 페르시아에게 넘겨주게 되었습니다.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거두어 가신 이도 하나님이심을 성경은 분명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어서 권위에 대한 인정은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인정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신뢰하고 우리에게 주어진 자리에서 우리에게 맡겨진 책임을 다하는 것이 이 하나님의 권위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에 대한 우리의 마땅한 반응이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위치적인 권위와 기능적 권위를 동시에 소유한 사람들을 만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것을 우리 삶의 불합리함으로 느끼고 원망하고 불평하는데 우리 시간을 소비하고 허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책임을 다하며 내 삶의 자리를 충성되게 감당하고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의 저울질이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상황 가운데 합당하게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오늘도 자격 없는 권위라 내가 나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저울추가 움직일 때까지 나는 묵묵히 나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그런 충성되이 살아가는 일꾼으로서 부족함 없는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때로는 내 마음과 또는 내 생각에 전혀 합리적이지 않고 또 때로는 불공정해 보이는 상황이라도 우리가 그것을 바꾸려고 힘쓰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저울이 움직이는 그때까지 나는 내게 주어진 그 자리에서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살아가겠다 결심하며 성실히 이 하루를 보낼 줄 아는 주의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 온전히 일하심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믿고 신뢰하며 나아가는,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놀랍게도 찬양하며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주님의 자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